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주위에 논인데, 여기는 예전에는 토임, 그러니까는 산으로 썼는데 밭으로 논으로 쓰고 있었던 땅이에요. 저 위에는 지금 고구마 밭 쓰고 있고, 여기는 지금 논자리였어요. 논자리였는데 육백육십 평 해가지고 요거 경매 받아가지고 지금 땅을 샀었거든요. 샀고 지금 그 사이에 뭐 작업하고 뭐 어쩌고 하는 사이에 시간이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. 또 저도 또 어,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요거는 투잡으로, 그러니까는 투잡하려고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일요일인데, 일요일날 지금 투잡하려고 하니까는 새벽같이럼 세 시, 저희 사는 데는 수원이거든요. 여기 땅은 지금 당진이고, 한 세 시쯤, 세 시 사십 분, 네 시쯤 일어나 가지고 작업을 이제 준비를 해서 도착을 하고 뭐 비닐 피복 씌우고 이러는데, 그래도 투잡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 쉽지는 않고 또 걱정이 되고 하니까 여기 또, 아, 수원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시간 반 정도, 한 시간 반이고 하니까는 이 저번에 비닐 피복 씌워놓고 저 끝에 보면은 지금 비닐 하나가 지금 날라갔어요. 그때 용역이랑 같이 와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그날 다 작업을 끝냈어야 되는데 용역도 뭐 다 제 맘 같지가 않고 하니까 다 뭐 하지도 못하고, 그리고 해서 했는데 또 비닐 피복은 또 날라가 있고, 그러니까 오늘 요걸 빨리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 작업을 해야죠. 일단은 요거를 일단 저 일을 하고 좀 이따가 저기 나무 식재할 때 다시 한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